예, 일동 차렷 경례. 예, 3조는 창조적인 삶에 대한 이야기인데 오늘 주제 발표는 우리 이사님이 해주실 건데 상당히 깊이 있는 이야기가 될 것 같고요. 저희들은 시간을 조금 더 써야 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여기 두 분이 이제 지금 현재 치킨 분식을 운영하시는 분인데 그 튀김 관련해서 사실은 여러 가지 경험을 갖고 계시면서 여러분한테 좀 전할 말씀이 있어서 좀 더 써도 되겠습니까? 네. 여러분 동의를 얻고 우선은 그럼 창조적인 삶에 대해서 우리 주제 발표를 우리 이사님 해주시고 나머지 분들은 다 들어가시고 요 세 분만 좀 남으시면 되겠습니다. 들어가세요. 아, 화이팅! 네, 자, 3조 화이팅! 3조 창조적인 삶을 위하여 화이팅! 시작!
창조적인 삶을 위하여 화이팅!
예, 반갑습니다. 저는 대구에서 온 이경수입니다. 이사입니다. 사실은 제가 대표님 만난 지가 얼마 안 됐는데 정말 깜짝 놀랐어요. 창조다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영화관을 보는데 영화 관중들이 이게 절벽이 있으니까 와 그래요. 모든 사람들이. 그런데 한 분을 딱 보니까 아무렇지도 않고 가만히 있어요. 그분한테 물어봤습니다. 사장님, 어떻게 하면은 딴 사람들은 다 이렇게 스릴이 있고 이럴 때 절벽이 있고 이럴 때 확 거리는데 당신은 왜 가만히 있습니까? 라니까 그 사람이 하는 이야기는 내가 저 영화를 만든 사람이래요. 그래서 조용하단 말이에요. 두려움이 없단 말이에요. 왜 두려움이 생긴답니까? 몰라서 그런 거예요. 알면은 두려움이 없습니다. 그래서 창조라는 것은 어떤 것인지 하면은, 창조라는 것은 어떤 것이냐면은 내가 만들어야 돼요. 잠재의식을 깨우는 거단 말이에요. 잠재의식을 깨우려고 그러면은 애통해야 돼요. 통회를 해야 돼요. 간절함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간절함이 있고 애통하다. 또 믿음이 있어야 돼요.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깨어난단 말이에요.
어떤 할머니가 엄청나게 힘든 일을 합니다. 힘들을 하는데 항상 웃으면서 일을 해요. 그래 할머니한테 물어봤습니다. 왜 웃으면서 일을 합니까? 이래 하니까 자식을 사랑하고 손자를 사랑하기 때문에 안 웃을 수가 없대요. 어떤 힘입니까? 사랑의 에너지단 말이에요. 사랑의 에너지가 엄청난 에너지를 탄생시키게 됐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그런 여기에 있는 팬덤이란, 저는 건강적으로 30몇 년을 하고 건강적으로 집중했습니다. 끝을 봤습니다. 그리고 정신세계의 끝을 본 정신세계 끝이 없습니다. 왜? 나라는 나 인간의 존재를 갖다가 나를 보지 못한단 말이에요. 내가 누군지. 내가 누구입니까? 어떤 사람 누구도 아버지입니까? 아니거든. 나를 봐, 나. 내가 누구인지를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죽어야만이 다시 살아납니다. 그게 탄생입니다. 죽지 않는데 내가 내 걸 가지고 있는 것은 가지고 있는데 생명이 살아난다고요? 그런 일은 없습니다. 내가 죽어 있다 그는 내가 왜 이런 걸 못 봤지? 죽지 않으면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살지를 못한다는 것입니다. 탄생이, 생명이 일어나지를 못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내가 죽질 않아요. 저는 30년 동안 나를 죽이기까지는 내가 죽지 않으면 절대 보이질 않습니다. 그릇을 비우지 않는데 어떻게 채워지냐고요. 그러니까 비우는 것이 먼저 있어야 되는데 내가 내라고 생각하니까 안 보이는 겁니다. 그럼 내 속에 잠재의식을 깨우려고 하면은 버려야 됩니다. 낮아져야 돼요. 그래야만이 살아나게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두려움, 일단 우리가 영업 특판팀으로 영업을 가려고 그러면은 두려움이 없어잖아요. 모르니까 두려운 겁니다. 알면은 왜 두려워요? 두려움이 없죠. 그래서 우리는 특판팀은 모든 것을 갖다가 이렇게 내 잠재의식을 깨우려고 그러면은 내가 낮아져야 된다. 최고 낮은 자세로 해야 돼. 빛이 있으라 하시면 빛이 있었고 항상 있었는데 왜 못 봅니까? 빛이 어둠을 보지를 못하는 겁니다. 내가 어둡기 때문에 안 보이는 겁니다. 진리는 항상 개인, 항상 옛날부터 있고 지금도 있고 미래도 있는 겁니다. 있는 건데 왜 못 봅니까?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는 것이 눈이 있는데 왜 못 보냐고요.
뭘 못 봅니까? 속에 있는 내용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껍데기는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귀가 있는데 왜 못 들어요? 그래서 이게 들어요. 이게 자체적으로 내 속에 있는 것을 창조하려고 그러면은 창조로 만들어내려고 그러면은 내가 봐야 됩니다. 보고 배우고 느끼면은 절대 두려움 없고 편안합니다. 마음이 편안해지죠. 그럼 누구라도 이길 수가 있다. 이런 뜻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전 리얼 진짜로 열심히 오늘도 닭을 튀기고 있어야 되는데 여기 뭔가 희망을 갖고자 왔거든요. 근데 처음에 우리 대표님을 만났을 때 제가 양심이 찔린 게 있었어요. 이틀에 한 번씩 기름 갈죠? 이러더라고요. 절대 이틀에 한 번씩 못 갑니다. <laughs> 기름값이 6, 7만 원씩 해요, 지금. 지금 현재 상황에서 이제 가게를 하신 분들은 아시겠죠? 6, 7만 원씩 하는 걸 이틀에 한 번씩 갈 수 있나요? 그것도 한 통 반씩을 못 갈아요. 마음이 얼마나 찔리든지 정말 <laughs> 뭐라고 대답을 못 드렸어요. 그냥 고개만 끄덕거리고 말았는데 오늘 또 와서 교육을 들어보니까 절실함을 깨우쳐라. 자꾸 절실하게 해라. 절실하게 하라. 그게 제 뇌리에 막 꽂히더라고요. 지금 우리는 정말 절실하거든요. 어떻게 해서든 살아야 되거든요. 살려고 지금 하는데 제가 그 튀김을 어떻게 하면 맛있게 우리 손님들한테 건강하고 맛있는 튀김을 해줄까 하고 항상 노력을 많이 했어요. 처음에는 수돗물로 반죽을 해서 했고, 그 다음엔 정수기로 반죽을 했고, 그 다음에는 저기로 했어요. 저기 우리 육각수기라고 요즘 나와가지고 그거를 이제 육각수기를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육각수로 하니까 조금 맛이 괜찮더라고요. 근데 이게 하루 지나면요 냄새가 나요. 군내 약간 비슷한 그런 대표님도 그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 이게 지나면 냄새가 난다고. 근데 이제 우리 뭐 지금 나온 거 우리는 아직 안 써봤지만 하니까 냄새가 안 난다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는 그 냄새를 잡았어요. 지금 어떻게 잡았냐면 육각수 물에 하다가 지금 우리 이제 저희가 이제 나이가 있다 보니까 관절이니 뭐냐 안 좋잖아요, 전부 다. 그래서 이제 수용성 이온 칼슘을 먹고 있다 보니까 거기 대표님하고 좀 알게 됐어요. 음식에 한번 넣어보세요, 사장님 넣어보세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칼슘 음식에 넣을 생각을 못했어요. 근데 그걸 딱 넣어서 만들었더니 다음날 먹어도 맛있어요.
바삭함이 어느 이게 약간 눅눅함은 있지만 우리 이제 이게 만약에 이 튀김기 콘텀? <laughs> 튀김기를 쓴다면 같이 접목해서 쓴다면 얼마나 많은 시너지 효과가 나올까 참 기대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궁금한 것도 지금 되게 많아요. 근데 물어볼 수가 없어요. 아는 게 별로 없으니까. 근데 이 기름을 며칠에 한 번씩 청소를 하는지 기름하고 물하고 분리가 돼 있는 건지 이런 게 너무 궁금한 거예요. 저는 실질적으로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엄청 궁금한데. <laughs> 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오늘 많은 걸 배우고 앞으로 열심히 한번 나의 진짜 절실함을 깨워서 열심히 한번 해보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네, 서울 관악구에서 온 이석호입니다. 저희 주제가 창조적인 삶이었는데요. 제가 뭐 창조라고까지는 얘기를 못 하겠고, 지금 집사람이 얘기한 대로 저희가 프랜차이즈 분식점이었거든요. 근데 저희는 떡볶이, 순대, 어묵 어느 계절이에요? 겨울이죠, 그죠? 그러니까 늦봄서부터 초가을까지는 팔 게 없는 거예요. 아주 매출이 뚝 떨어져요. 그래가지고 야, 어떻게 할까? 근데 본사는 하나도 안 도와줘요. 그래가지고 제가 피자도 잡아오고 아이스크림 기계도 가져오고 해가지고 진짜 저는 창조가 아니라 살라고, 살아보려고 절실하게 했던 겁니다. 그리고 지금 집사람이 얘기한 대로 그러다가 닭이 생각이 난 거예요. 원래 프랜차이즈 본사에는 닭이 없어요. 그래서 닭을 하는데 어떻게 하느냐? 반마리. 왜? 저희 봉천역 주변에는 그 원룸하고 그 고시원이 많아요. 고시텔이. 그럼 혼자 사는 사람들이 두 마리가, 아니, 한 마리가 버거울 때가 많다고 청년들이 그래요. 그래서 반마리 5,000원, 한 마리 10,000원. 이렇게 해가지고 했더니 좀 낫더라고요. 그런데 저희가 이거를 더 맛있게 해보자, 더 맛있게 해보자 하다가 이제 저런 방법이 나왔는데, 이제 우리 퀀텀 튀김기로 하면은 그 일대를 다 잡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정인으로다가 우리 웰빙 그 치킨앤 분식 이렇게 바꿀 거고요. 상호도. 그 다음에 이제 그 저희 메뉴판도 싹 바꿔버릴 거고요. 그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그 맨 처음에 오픈했을 때 떡볶이, 치킨, 아니 떡볶이, 어묵, 순대 이런 거 가지고 하루에 6, 70을 끌었어요. 술도 안 팔고 고기도 안 파는데. 그런데 이 웰빙 우리 퀀텀기 가지고 튀기고 더 맛있고 건강하다. 이거 프랜카드 걸어놓으면 완전히 관악구를 휩쓸 것 같습니다. 아니, 서울을 휩쓸겠습니다. 감사합니다.